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방탕이 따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멘. 성도와 해야 할 일, 지혜로운 자가 하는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고 성령 충만을 갈망해야 합니다. 술 취하지 말고 대신에 성령 충만하라고 합니다. 왜 술 취하는 것과 성령 충만을 대조시키고 있습니까? 이 둘은 유사점이 있습니다. 사람은 술 취하며 살든지 성령 충만하며 살든지 해야 합니다. 술 취하지 않고 살려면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저는 20대 중반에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10대부터 20대 중반까지는 믿는 둥 마는 둥 했습니다. 믿음이 허리됐습니다. 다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때까지는 술을 마시기도 했습니다. 신앙이 없기 때문에 술 마시는 재미로 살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괴로워서 한 잔, 즐거워서 한 잔, 술에 취해서 정신을 잃은 적도 몇 번 있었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나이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고 하면 술에 취해서 살았을 겁니다. 그리고 술병이 나서 벌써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술 마시면 돈이 들고 몸이 상하지만 그래도 술을 마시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자꾸 술 먹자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같이 먹는 겁니다. 술 마시면 마취가 됩니다. 괴로운 일을 잠시 잊을 수 있습니다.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잠시 잊기라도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면 술 마시는 사람은 불쌍한 사람입니다. 오죽했으면 술을 마시겠습니까? 요새는 술을 마시지 않고 괴로운 일이 있으면 기도합니다. 그러니 너무 좋습니다. 남 보기도 좋고 돈 들지도 않고 몸이 아프지도 않습니다. 술 먹으면 몸이 아프죠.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서 술에 취한 이웃들을 종종 만납니다. 술 냄새를 풍깁니다. 술에 취해서 눈동자가 풀려있는 모습이 아름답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베이터나 계단에다 토해내기도 합니다. 소변을 보기도 합니다. 취해서 추태를 부리는 것입니다. 노년에 전립선도 안 좋은데 술까지 먹으면 소변은 자주 나오고 또 참지 못하고 그러다 보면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충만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 자리에 모시는 겁니다. 죄를 고백하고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하고 성령 세례를 구해야 합니다. 성령 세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 세례와 함께 오기도 합니다. 신앙의 이른 경지에 이르러야 합니다. 19절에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시는 구약의 시편과 시 형태의 새로운 노래를 말합니다. 찬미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찬미하기 위해 지은 노래입니다. 신령한 노래는 성령의 영감으로 만들어진 노래입니다. 일반적인 성가를 말합니다. 서로 화답하는 것은 초대교회 공예배 시에 서로 나뉘어서 교창한 것을 두고 한 말씀입니다. 성도가 함께 찬양해야 합니다. 시편의 곡을 붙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아주 좋습니다. 찬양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언제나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찬양을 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고통 중에 어려운 일을 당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더욱 좋습니다. 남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찬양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찬양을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형식적으로 찬양해서는 안 됩니다. 심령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찬양이 되어야 합니다. 20절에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감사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무슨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까? 하나님께 뭘 주십사고 구하는 기도만 하지 말고 감사하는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해야 합니다. 언제나 감사해야 합니다. 고통 중에도 불행을 당했을 때도 감사해야 합니다. 성도가 당하는 고난은 결국 하나님의 복으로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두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불행한 일, 어려운 일, 눈물 나는 일, 가슴 아픈 일, 애석한 일, 후회가 막심한 일, 이 모든 일들을 두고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어찌 다 알 수 있습니까? 화가 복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듯이 성도의 감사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려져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모든 일에 중보가 되십니다.
성령 충만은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성령 충만의 결과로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늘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갇혀있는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성장률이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를 모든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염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